자, 전일은 그 갭상승이 나와서, 그죠? 아침에 이백칠십팔 위에 고가 돌파 이런 데에서 이제 따라가는 매수는 좀 그랬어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어저께 이제 옵션 강도 플러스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좀 올려서 끝나서 분위기가 만기 전을 앞두고 분위기 조금 바뀌는 분위기가 좀 보였습니다. 그죠? 오후에는 뭐 전일 같은 패턴, 어, 지루한 횡보 등락, 뭐, 그리고 종가는, 어, 오일선, 일봉 오일선 지지체크, 그죠? 지지체크, 그리고 만기 구도에 따른, 만기에 따른 그 추격 대응 자세, 뭐 추격 매도도 마찬가지고요. 추격 매수 마찬가지고 이런 자세, 이게 종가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백칠십칠, 일봉 오일선 적어놓으세요. 이백칠십칠, 뭐 이백칠십칠 초반 이런 데는 이제 지지선이에요. 지지선. 그리고 밑에도 뭐 이백칠십육 뭐 초반, 뭐 또 밑에 이백칠십오 이런 데가 이제 백이십일선, 육십일선 이런 이렇게 해서 이제 먼저 지지선이 없었는데 이제 지지선이 이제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. 어, 풋옵션 중심선 하향, 그죠? 하향하고 있는 상태고, 콜옵션 그 과매수 해소되는 상태. 그리고 옵션은 지금 아홉 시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현재 옵션은 어, 고평가, 어, 콜풋 다, 다 고평가 이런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일단 아침에 어, 따라가면서 자제하고, 그죠? 풋옵션이 가봐야 여기 중심선 저항이잖아요. 따라가면서 자세, 추적되는 자세니까. 그리고 일봉 오일선 이백칠십칠, 이백칠십칠 초반 지지 여부를 체크하겠습니다. 어, 뭐 수급이 개인들 풋 들어오고 뭐 매수 쪽으로 좀 붙으면 매수해서 일시적 대응도 충분히 가능해요. 오일선이요. 어, 가능해요. 그리고 오늘 만기 전일이라는 거 보고 어차피 쿼드러플 데이라 그 만만치 않을 겁니다. 그죠? 변동성도 있을 것이고 또 방향성도 어, 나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차분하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만기 전일 차분하게 대응합니다.